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이렇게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어주는 것은 내가 너희들에게 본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다 말씀을 하셨어요. 본을 보여주신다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제자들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대로 행해야 한다는 말씀이죠. 그러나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의 본을 받아서 그렇게 산다는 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말은 쉬운데 생활은 쉽게 이렇게 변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제자들도 마찬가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도 역시 똑같이 어렵습니다. 어, 여러분, 뉴턴이라는 사람이 만유 인류의, 인류의 법칙이라는 것을 깨달았잖아요. 사과가 나무에서 뚝 떨어지는 걸 보면서 만유 인류의 법칙이 있다 하는 걸 깨달았어요. 물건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죠. 근데 이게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게 무게가 있는 건 다 이게 원칙인데, 이걸 거슬러서 위로 올라간다. 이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행기가 날아가기 위해서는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달려가야 되고, 그 달려가면서 공기의 힘을 날개를 통해서 잘 이용해 가지고 하늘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해줘야 이게 날아갈 수 있어요. 중력의 법칙을 어겨서 거슬러서 하늘로 날아 올라간다는 것은 보통 힘을 들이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거지요. 여러분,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보여주신 본은 자기를 비우고 낮아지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거였어요. 이런 예수님의 본을 받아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처럼 산다는 것은 우리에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우리 육체가 가진 본성은 자꾸 더 높아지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것을 거스려서 내가 더 낮아져야 된다는 거, 나를 비워야 된다는 거, 남의 종의 자리까지 가서 남을 섬기고 내가 죽는 자리까지 가야 된다는 거, 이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운동선수들이 어떤 남들보다 더 뛰어난 그런 능력을 갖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땀을 흘려야만 그렇게 되어질 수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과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간다는 것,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다 하는 얘기지요. 우리가 좀 더 예수님의 이야기를 거슬러 올라가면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자신이 예루살렘에 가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 죽음을 당할 것이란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는 이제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예수님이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는데 그 발걸음은 죽기 위해서 가는 거였어요. 제자들을 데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의 생각과 마음은 예수님과 전혀 달랐죠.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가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로마 사람들을 물리치고 우리나라를 독립시킬 거라는 전혀 딴 생각을 했죠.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이 독립을 이루어내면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큰 공을 더 많이 세울 것이고 우리들을 기억해서 우리에게 더 높은 자리 그리고 더 높은 권세를 주실 것이라고 하는 이런 세상적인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거죠. 몸은 함께 따라가는데 마음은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제자들은 서로 서로 다툼도 있고 경쟁도 하는데 가면서 무슨 얘기를 주고받았습니까? 우리 가운데서 누가 더 크냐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특별히 어떤 제자들은요, 예수님께 개인적인 청탁을 하는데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누구는 오른쪽에 누구는 왼쪽에 예수님 곁에 앉을 수 있게 해달라고 개인적인 청탁을 하는데 다른 제자들보다 자기가 더 높은 자리를 얻고자 하는 거였죠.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또 다른 제자들은 화가 났어요. 분노했단 말이죠.
예수님이 가고자 하는 목적과 제자들의 목적은 전혀 이렇게 다른 모습들이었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이렇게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서 우리가 예수님 처음 부름을 받고 따라올 때에 배와 그물도 다 버려두고 우리 가족까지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온 거, 그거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 자랑하고요. 그걸 예수님이 인정해 주기를 원했어요. 예, 예수님도 그게 정말 대단한 일이라는 걸 인정해 주셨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 이런 희생과 헌신과 수고한 거 금생과 내생에 다 많은 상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도 해 주셨죠. 자, 이런 모습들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여전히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게 너무나 많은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것을 자꾸 말씀을 해주셔도 예수님이 죽는다는 것은 전혀 받아들일 수도 없었고 이해하지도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 너무나 귀한 말씀드리고 은혜도 많이 받지만 여전히 깨닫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답게 사는 것은 여전히 어려운 부분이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올라가면서 이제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자꾸 또 가르치고 강조를 하는데, 그런 말씀들의 상당 부분은 깨닫지 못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하면서 예수님의 의도를 전혀 따라오지 못하고 있었던 거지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런 말씀을 처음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하고는 사실은 차원이 다른 얘기였어요. 처음에 제자들이 예수님 따라갈 때 배도 버려두고 그물과 가족들을 버려두고 따라갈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고 예수님이 하시는 많은 기적들을 보면서 너무나 놀라면서, 야, 저분 대단한 분이다.
저분이 정말 저렇게 훌륭한 분이라면 우리가 저분을 따라가서 많은 걸 배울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가장 큰 이유였을 거예요. 그런데 예루살렘을 향해서 마지막 이 죽음의 길을 가시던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 이 말씀은 사실은 차원이 다른 얘기였어요. 지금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죽음의 길이잖아요. 죽기 위해서 가는 길인데, 그러니까 예수님 진짜 따라가는 길은 죽을 수도 있는 길이에요. 정말 이 죽음의 길을 가야 되는데 그거는 자기를 철저하게 부인하고 자기를 비우지 않으면 그렇게 되어질 수 없는 길이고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려면 또 많은 고난과 환난이 따라올 수 있는 건데요. 그것도 감당할 수 있어야 하는 길인 겁니다. 이런 말 아직도 제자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다 보니 예수님 죽기 전날 밤엔 어찌했습니까? 예수님이 체포당하는 순간부터 자기들은 살겠다고 도망가고 숨기에 바빴는데, 그러면서도 잡혀가신 예수님이 어떻게 될까? 거기에 대한 관심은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베드로와 요한이 따라갔지만은 예수님이 재판받는 자리에서 나는 예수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을 하고 도망갈 수밖에 없었죠. 이 아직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 못하고 있는 거죠. 왜요? 나를 부인하고 죽어야 되는데 나는 못 죽겠다는 겁니다. 나의 자아가 살아있어서 그렇게 예수님의 요구를 따라가지 못하는 거지요. 말로는 내가 주님을 대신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큰 소리 치기는 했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못한다고 하는 거지요. 예수님이 죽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예수님이 왜 죽었는지를 깨닫게 되었어요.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지 않으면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을 드디어 깨닫고 나니까, 아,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구나.
십자가의 죽음이 메시아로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부터 이제는 예수님의 복음의 증인이 되었고요. 그게 진짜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길은 이제는 내 목숨을 걸고 갈 수 있는 길이라 하는 걸 깨닫게 되면서 그 길을 변함없이 따라가는 진짜 제자의 삶을 살게 된 거지요. 그렇게 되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의 이런 말씀들을 깨닫고 이제 정말 예수님의 본을 받아서 살아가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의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새벽을 깨우고 말씀을 붙들고 매일매일 조금씩 노력하면서 나를 비우기로 하고 나를 낮추기로 하고 이제 복종하는 죽음의 자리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매일매일 이렇게 노력하는 거지요. 그러다 보면 성령께서 오셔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길 갈 수 있는 믿음도 주시고 은혜도 주십니다. 그래서 마침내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는 자리까지 분명히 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제 예수님처럼 산다고 하는 것, 이것은 예수님이 나의 모델이고 예수님이 나의 기준이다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세상을 살아가는 기준, 그게 바로 예수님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것인데, 때때로 이게 너무 힘들다고 포기하고 싶고 그냥 내가 살던 방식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자꾸 올라오고 두려움도 생기고 머뭇거릴 때가 참 많지요. 그래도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우리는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하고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빌립보서에 보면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본받아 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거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가진 그 마음을 우리가 똑같이 내 마음에 품고 살면 생각이 바뀌어지고 행동이 변화가 오고 저와 여러분의 삶의 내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산다는 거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의 마음이 나를 비우는 마음이고 낮아지는 마음이고 그래서 죽기까지 복종하는 이런 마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거 하나하나를 우리가 깊이 이렇게 살펴보는 이유가 이제 그런 마음을 내 마음에 품고 우리가 따라가고 닮아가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히브리서 십이 장의 말씀을 보았는데요. 자, 우리가 가는 이 십자가의 길에 우리보다 먼저 간 믿음의 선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우리가 가는 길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우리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자꾸 응원을 보내는 것을 우리가 들으면서 지금 이 길을 가는 것이라고 가르쳐줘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들이 바로 우리보다 먼저 주님의 뒤를 따라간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우리와 똑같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들은 마침내 그 길을 갔고요, 승리했어요. 예수님을 닮는 그 자리까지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만 아이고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게 아니고요, 힘들어서 못 가겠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지만 이게 갈 수 있는 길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그 길을 갔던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저와 여러분을 지켜보면서 지금 응원을 하고 있는데, 그런 응원 소리가 매일매일 들려서 저와 여러분이 격려도 받고 힘을 얻어서 이 길을 끝까지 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 길을 가려고 할 때 모든 무거운 짐도 있고 얽매이기 쉬운 죄들이 있는데 이거 지고 가려면 힘들다는 거예요. 무거운 짐도 주님께 다 내려놓고 우리의 죄도 다 예수님께 맡기고 이렇게 가야 저와 여러분이 갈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 길을 가는 것은 반드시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되어지는 게 아니고 오랜 시간 노력하면서 가야 되는 그 길에 저와 여러분이 참아야 될 것들이 많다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절, 에, 이 절 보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 예수님도 이 인내가 없이는 그 길을 갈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고난까지 예수님이 다 인내하셨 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가는 길에도 반드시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이런 길을 가는 것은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는 거다. 마치 운동선수들이 어떤 목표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자신의 온 힘을 다해서 이렇게 경기를 하듯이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최선을 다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원하는 바를 얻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여러분, 국가대표 축구 선수들 이렇게 다른 나라와 경기하는 걸 볼 때 우리 막 응원하면서 이기기를 바라죠. 지고 나면 실망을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막 경기를 그 정도밖에 못하면서 막 비난도 하고 욕도 하고 그러는데, 여러분, 그 국가대표 축구 선수들이 경기를 마치고 끝나고 이제 라커룸에 들어가면요, 토하는 사람들이 많대요. 왜 그러겠어요? 죽을 힘을 다해서 그렇게 구십 분 동안 뛰고 나니까 그냥 막 속이 뒤집어지고 토할 정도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만큼 정말 최선을 다한 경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대로 이길 수도 있지만 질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냥 응원만 하니까 막 경기를 저렇게밖에 못하냐 이런 비난도 하는데, 그들은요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싸우는 거지요. 근데 우리의 이 주님을 믿는, 주님의 뒤를 따라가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삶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최선을 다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기가 어려운 건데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길을 갈 때 오로지 하나만 보고 가라는 거예요. 하나만. 뭘 보고 가는 거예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의 시선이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어야 돼요. 주님 한 분만 보고 우리가 달려가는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마침내 주님을 닮아가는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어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갈 때 많이 쓰러졌어요.
너무나 무겁고 힘에 겨워서. 그걸 아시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본받고 닮아가려고 할 때 우리도 쓰러지고 포기하고 싶고 더 이상 못하겠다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걸 잘 아시고요. 그때마다 달려오셔서 저와 여러분 일으켜 주시고 다시 세워주시고 힘을 주셔서 이렇게 끝까지 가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의 도우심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이 삶 살아갈 때에 매 순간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주님을 또 바라보십시오. 그래도 또 자꾸 내 마음이 뺏기고 내 시선이 다른 데로 돌아갈 때가 많거든요. 그때마다 또 다시 정신 차리고 오 예수님, 예수님만 생각하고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손에다가 쥘 수 있는 작은 십자가 이런 거 하나 있으면요, 오늘은 십자가를 자꾸 손에 쥐고 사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요. 육체가 또 자꾸 나를 잡아 끌 때, 세상에 있는 것들에 내 마음이 또 올라올 때, 그때마다 십자가를 손에 쥔 걸 생각하면서 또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고요. 세상에 이익을 얻겠다고 내 마음의 욕심이 또 이렇게 올라올 때, 억울한 마음이 들거나 내 마음에 또 분노가 일어날 때, 이런 순간순간 예수님을 또 바라보는 이런 노력, 이 수고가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한 걸음 더 닮아가는 이런 은혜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언젠가 예수님을 닮아서 이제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이 나를 본받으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자리까지 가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